미남이가 제가 만든 치즈볼을 먹어볼 거래요.
아, 건들지 마세요.
이거 이틀 전에 나온 그 저번 주에요.
맞아요.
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 크리스마스 에디션 찹쌀호떡 이거거든요. 김치전 아니에요? 색깔
근데 왜 치즈가 이렇게 있어? 김치랑?
김치가 아닌데요. 이 색깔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라서 이렇게 나왔더라고. 냄새 개 좋아. 호떡 냄새 나. 야, 뭐야, 데펴줬어?
음, 음.
맛있지? 평가해주세요.
와,
맛이 어때요? <laughs> 씨발. 야, 좀 더 야금야금 먹는 척하네? 이답게 먹어.
뜨거워, 뜨거워.
맛있지? 비닐까지 먹는, 야, 너 비닐, 아니지?
음, 음, 음.
이렇게 내려. 좀 꺼내보면 안 돼? 김치전인 줄 알 것 같아. 이거 완전 맛있는 호떡인데.
좋아?
와,
그냥 그렇게 위로 삼는 거야.
맛이 어때요?
미안해.
이건 약간 달짝지근?
어.
고소해요. 음,
<laughs>
음,
또 그쪽으로 아직까지
호로록 호로록 한 입에 먹어줬으면 좋겠다.
아,
권혜원 씨 맞죠? 비닐 드셨네요?
음.
털이 많네.
맛있다.
권혜원 씨.
네?
아, 맞죠?
네, 거래만해요.
<laughs> 야멜리 여러분.
쟤네 의무상 아니야.
와, 와, 진짜, 진짜 맛있어요. 음.
미안하, 근데 그거 빨간 색깔 뭔지 알아?
아, 식용색소야.
그거 식용색소가 아니라 아크릴 물감.
<laughs> 진짜 왜 그걸 믿어? 어? 예, 우리 거 먹고 있어, 봐봐.
그 우리가 내가 그 케이크 바르는 거 있지? 빵칼. 그걸로 내가 존나 눌렀었는데.
야, 김미나, 식용색소가 어디서 났겠냐? 아크릴 물감.
제빵 거기 있잖아. 제빵 거기서 축산과 거기.
그 아크릴 물감. 맛 좀 이상하지 않아? 빵 맛? 빵 맛 좀 이상하지 않아?
아, 저 왜 그래?
인위적으로 나지 않아? 그 빵에서?
맛있는데?
네!
액상이 끝나니까 내려야겠다.
한 입에 다 넣어줘. 그 다음 이거 다 마셔.
와, 뜨거워.
아, 별로 뜨겁지도 않더만 이렇게 주접더러?
내가 오히려 더 못 잡을 것 같아. 애들은 못 잡고
권혜원님 같아요. 야, 소리 존나 똑같아.
떠가지고 네가 애들을 다
아, 그냥 빨리 먹어, 빨리. 한 입에 다 넣어줘.
천천히 해야 돼 일단. 근데 네가 해야 돼. 할 수 있어. 어차피 근데 단톡방에 남는 애들 다 아까 내 다. 거야. 난 너랑 친구야. 친해져.
근데 반 세 개야?